오늘 살펴볼 곳은 코스모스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9월달 추석 선물로 100% 이상 상승 나올 수 있는 경주마도 영상 마지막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상승과 더불어 하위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알수 있을 텐데요. 지금 골드만삭스 보고서에 따르면 10월 31일에서 11월 1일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 확률은 9 8에 달할 것을 보이고 있지만 한 차례 금리 인상이 이뤄지고 11월 달부터 점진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더 암호화폐 시장이 단기적인 조정 폭은 나오겠지만 그 조정 폭은 크지 않을 것을 보이고 있고 최근의 상승과 하락 폭은 베이스케일 일부 소송 판결 이슈와 FTX 관련 이슈 때문에 보여지는데요. 그 내용도 잠시 짚어보자면 최근 위감이 고조되었던 FTX 파산 신청 후 FTX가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과 솔라나 보유자산 물량을 법원에서 매각하라는 내용이 올라오면서 아마피 시장의 하방 압력이 강해졌었지만. 시장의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내용 때문에 FTX 재가동을 위한 입찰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코인 시장이 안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에서도 SEC가 암호화폐 규제를 함으로써 결국 미국의 투자 및 확장을 원하는 암호화폐 기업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고 결국 미국이 메인이었던 시장이 다른 해외로 이전을 함으로써 자금 유치가 어려지게 되고 결국 미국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분위기가 더욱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인 블랙록의 ETF 상품이 결국에는 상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기류가 확산되고 있고 이런 타이밍에 고래들은 비트코인 매집을 하고 있다는 라 거죠. 자, 시간차는 있겠지만 엉덩이가 무거우신 홀더 분들에게 곧 장밋빛 전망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레이스케일 판결 후 가격 상승에 맞춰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 콜드월렛으로 대량 유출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내용이 즉슨 대량의 매도 물량이 아니라 코인 시장의 상승을 예상하고 상승된 가격에서 콜드월렛으로 지갑 이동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장밋빛 전망을 더욱 가시화시키는 것으로 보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엘살바도로 법정 화폐 이슈처럼 현재 총선이 이뤄지고 있는 아르헨티나에서도 대선 후보 중에 가장 당선이 확실시 되는 하비에르 마일리 후보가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하겠다는 뉘앙스로 다시금 비트코인이 8천만원을 상회하던 시점에 부르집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JP모건의 보고서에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하락 추세가 끝나가고 있다라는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그 이유가 현재 CME 비트코인 선물 계약의 미결제 잔고가 감소하고 있다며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비트코인 CME 선물은 무엇인가라고 궁금하시겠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한국 거래소 파생상품 시장이 있잖아요. 금감원의 법적 규제 아래에 있는... 그 코스피 200, 선물옵션 외에 금, 환율, 금속 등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ME 선물거래소는 미국 시장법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거래소이며 미래 비트코인의 시세가격을 예측하며 투자를 하는데 우리가 아는 거래소는 다르게 주말에는 휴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들은 24시간 365일 돌아가는 것과는 틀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차이 때문에 이 CME 거래소 시세와 현물 또는 선물 거래 시세 차이가 발생한 경우도 많고 그 갭을 메우기 위해 현물과 선물 시장 시세가 좁혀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결제 잔고가 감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코인 시장의 상황이 앞으로 나아지고 있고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처럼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할 부분은 이런저런 이슈들로 시장에 하락이 나오고 횡보를 하고 있지만 정확한 그 내용들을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부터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다리되 대비를 하셔야겠다라고 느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하락 원인과 왜 세력들이 하락을 부추겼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중국발 악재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세력 중한 곳인 중국 기업들이 현재 비트코인을 1거 매도하고 있거나 매도 진행 중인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비트코인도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며 크게 주저앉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거기에 더해서 일론 머스크가 2021년 2022년도 스페이스 X를 통해서 매입한 3억 7,300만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4,800억 가까운, 그러니까 거의 5천억 가까운 비트코인을 매각함으로써 그 하락폭을 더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은 비트코인의 자체 가치가 하락했다기보다는 전통 금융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위한 가격 형성 흐름으로 보여진다라고 예상할 수 있고 손바뀜이 일어나는 시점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공포 심리를 자극해 가격을 하락시킨 후 저점에서 대량의 매물을 거둬들일 것을 보여지는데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S가 보여 매물을 매도한 것도 같은 맥락으로 보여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달러 강세는 지속될 문제가 아닐 것이며, 미국 국채금리 역시 중국 경기가 어려워지면 중국이 보유한 미 채권을 내놓게 되고 하락하게 될 것이라며 결국 글로벌 경제 위기가 커지면 그 자금들이 가상자산으로 이동할 확률이 높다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진정되는 시점부터 장밋빛 전망이 예상되는 가운데 그러한 이유를 몇 가지 좀 살펴보면 현재 유럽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됐다는 내용이고 최근 미국에서도 여러 금융권 업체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나온 소식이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상장된 유로 넥스트 암스트레담 증권 거래소는 유럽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거래소이다 보니 그 파급력은 어마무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부자파 기요사키가 바라보이는 시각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고집을 부리며 추가 금리 인상을 왜 고집하는지 그리고 재무부가 채권 발행량을 왜 계속 늘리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미국 증시가 연초 상승레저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의 부채한도를 인상했기 때문이라며 현재 안정적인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든가 금은 등에 주목해야 한다라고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언론사를 통해서 찌라시 뉴스를 뿌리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제로 미국의 신용등급이 기존 AAA에서 AA 플러스로 강등된 것만 보더라도 많은 얘기라고 보시겠죠. 결국 미국 경제 붕괴 임박이라는 내용이 픽션이 아니라 논픽션이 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앞으로 확실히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한 가지를 살펴보면 내년 2024년 비트코인 반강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은 무조건 상승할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비트코인은 4년마다 블록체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를 거치기 때문에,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공급 압박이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가격 상승은 불보듯 뻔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 내용을 증명하듯 현지 스테블 코인인 USDT의 거래소 유입은 늘고 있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거래소 유입은 감소하고 있다 라는 통계 자료가 나옴으로써 비트코인 반감기전 시중에 유통 물량이 줄어들고 있고 가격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자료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알트코인들은 내장코인들의 장밋빛 전망과는 다르게 시총 자체가 작고 시장을 조종하는 세력들이 충분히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정확히 알고 준비를 해야 하는데 제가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자면 자, 언론 매체에서도 조사를 한 내용처럼 국내 업체가 발행하거나 국내에서 주로 거래되는 가상자산 10개 중에 9개가량이 유독 가격이 급등락하는 펌프 앤 덤프 양상이 극심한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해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아울러 김치코인 23개 중에 21개가량이 펌프 앤 덤프로 추정된 양상을 보여줬다 라고 합니다 결국 그 주가를 조정한 세력들이 누구냐인데 그 대략적인 주체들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코인 선물만 5년 이상 거래하면서 보고 듣고 경험해 봤던 내용을 보면 최근 2년 전인 2021년도 까지는 돈만 있으면 코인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코인 개발이야 지금 여러분들도 단돈 1 0만원만 있으면 만들 수 있고 거래소 기준 발행량 10억만 개를 만들려면 1억에서 1억 5천만원 정도만 있으면 코인부터 지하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자본금 증거금 기준으로 50억에서 100억만 있으면 무조건 상장이 가능했고 그다음에 그 자금으로 코인을 상장할 주체가 누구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제가 알고 있는 라인으로는 우식족 세력들 그 다음 건설사 사장부터 해서 병원 보험 대리점 사장까지 다양한 직군의 여윳돈이 있는 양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2022년 FX 거래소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의 심사도 까다로워지면서 아무리 돈이 있어도 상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있을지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 다 적어 드렸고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이 매진물량 보고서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다 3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누르시면 되시고 이 매진물량 보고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하단에 보시는 번호 010-6832-0032번으로 구독 구독이라고 구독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매진물량 보고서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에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 최신 매진 물량 보고서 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매진 물량 보고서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량 보고서를 바탕으로 최소 50% 이상, 50% 이상 채우로 쓰는 경주마도 이렇게 한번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추천정보 받아고 싶다 하시면 밑에 보신 번호 0 1 0 6 8 3 2 0 0 3 2번호로 추천이라고, 추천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기신 분들께는 지금 부릉부릉 하고 있는 경주마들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달에 아크, 8월달에 하이파이처럼 크게 못 갖고 가셨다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번 9월달에는 절대 절대 놓친 일 없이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